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손가락으로 터치하거나 펜슬을 사용할 때 정말 부드럽게 반응합니다. 특히 120Hz 주사율이 적용돼 화면 전환이나 스크롤이 매끄럽고 눈의 피로감도 적어요. 아이패드 프로 7세대를 사용하면 태블릿 이상의 작업이 가능합니다. 웹서핑이나 영상 감상 같은 기본적인 용도는 물론이고 문서 작성, 스케줄 관리, 영상 편집까지도 아주 부드럽게 처리되죠. M24 칩이 탑재돼 속도나 처리 능력도 압도적이고 여러 앱을 동시에 띄워도 끊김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사용해도 좋고 부모님도 시원한 화면 덕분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카드 할인 최대 10% 혜택까지 있으니 아이패드 고민 중이셨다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